안녕하십니까. 부산대학교 정보컴퓨터공학부 졸업 프로젝트 FlyToTheSky 팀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드론 영상에서의 실시간 물체 감지 및 free space segmentation 시스템을 주제로 진행한 개발 내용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프로젝트 소개, 개발 목표, 핵심 개발 내용, 결과 순서대로 소개됩니다. 우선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선정한 주제는 적치장이라는 공간입니다. 적치장은 장비, 기자재 등이 다음 작업 공정으로 가기 위한 임시 보관소로 넓은 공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적치장에는 물류 관리를 위해 각종 중장비가 사용되어 안전에 주의해야 하고 적절한 관리 감독이 필요합니다. 표에서 보시듯 항만을 통한 물류량은 약 이십 년 동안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하였고, 국제무역에 의존하고 있는 현재 상황에 조선업과 관련된 산업은 국가 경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 차 산업기술을 적용하여 효율적으로 자원을 관리하고 경제성을 확보, 생산성을 증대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에서 개발하고자 하는 것은 적치장 관리 효율을 증대시키고 적치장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고해상도 드론 영상을 에이아이를 통해 분석하고 자동으로 물체를 분류합니다. 그리고 해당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 모니터링 환경을 제공하여 전체적인 적치장의 상태를 손쉽게 파악하고 적치장 관리에 필요한 의사결정을 돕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목표 달성을 위해 사용된 핵심 개발 기술입니다. 저희는 물체를 자동으로 분류하기 위해 segmentation 모델을 채용하였습니다. 사용된 segmentation 모델은 두 가지 주요 문제가 있었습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여러 물체가 붙어있는 경우 여러 물체를 하나의 물체로 인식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비슷한 특성을 가진 공간이지만 용도에 따라 다르게 구분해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러할 경우 segmentation 모델은 공간을 정확하게 분류해내지 못했습니다. Detection 모델의 경우 인접한 물체를 서로 다른 물체로 더 잘 분류하였고, prompt engineering이 적용된 zero-shot segmentation 모델을 이용하여 detection 모델이 분류한 bounding box에 segmentation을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detection 모델과 segmentation 모델을 순차적으로 사용한 two stage 물체 감지 모델을 구성하였습니다. 해당 모델은 detection 모델을 이용하여 bounding box를 찾고 해당 bounding box를 segmentation 모델을 이용하여 masking합니다. 제일 오른쪽 모델 분류 결과와 같이 해당 모델을 적용하여 분류한 결과 실제 labeling 데이터보다 더 높은 수준의 경계면을 검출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해결해야 할 문제는 넓은 적치장은 하나의 영상에 담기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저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영상을 하나의 큰 영상으로 합쳐 전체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image registration 기술을 이용하였습니다. 이미지 특징을 기반으로 한 registration 방법인 시프트와 이미지 변환 행렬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RANSAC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image registration을 하였으며, 처리 속도를 높이기 위해 이미지 피라미드 구조를 활용하였습니다. 앞서 소개한 이미지 분류 모델과 registration 모듈을 활용하여 드론 데이터 통합 처리 및 제공을 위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했습니다. 해당 파이프라인은 scheduler를 통해 전달받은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고, 데이터 처리 중에도 사용자 interaction에 빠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개발한 시스템은 중앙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적치장 전체 view를 제공하고, 드론으로부터 받은 데이터와 처리 과정을 확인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적치장의 적재율을 나타내줍니다. 마지막으로 시연 영상 보면서 소개 마치겠습니다.